테디야, 너 옷 어디 있어? 옷. 옷 어딨냐고, 옷. 옷. 옷 가져와봐. 옷 어디 있어? 어, 맞아. 아이, 잘해. 옷 입을까? 목욕했으니까. 옷 입을까? 옷 입자. 알았어, 옷 입자. 가자, 일로. 옷 입자. 일로. 어떤 거 입을까? 어떤 거 입을 거야? 어떤 거 입을 거야? 이거? 이거? 어떤 거 너가 골라. 이거 입을 거야? 어떤 거 입을 거야? 자, 이거 두 개 중에 골라. 두 개 중에 골라. 이건 안 입어? 어떤 거 입을 거야? 어떤 거 입을 거야? 그거 입어, 그러면.